오늘은 들깨 수확 시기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깨는 꽃이 핀 뒤 약 오십 일에서 육십 일이 지나면 꼬투리가 익기 시작합니다. 아랫부분 꼬투리가 갈색으로 변하고 손으로 만지면 딱딱하면서 잘 터지는 시점이 베기의 적기입니다. 너무 일찍 베면 씨알이 여물지 않아 기름 함량이 낮아지고 너무 늦게 베면 꼬투리가 터져서 씨앗이 떨어져 손실이 큽니다. 베는 시기를 놓치면 씨앗이 우수수 떨어져 버리는데요. 들깨를 벨 때는 아침 이슬이 있을 때 베야만 꼬투리 터짐이 적어 손실이 줄어듭니다. 베어낸 뒤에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며칠간 말렸다가 타작하면 좋습니다. 지역이나 재배 시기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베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늘은 들깨를 베는 시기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